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해 영국 차일드케어 사이트에 올라온 한 보모 구인 광고가 네티즌들의 이목을 끌었다. 높은 연봉과 편안한 근무 환경을 제공하는 이 구인 광고에는 단 한 가지 무시무시한 조건이 있었다. 구인 광고 내용은 다음과 같다. 우리는 스코틀랜드 국경에서 쌓인 가족과 함께 지낼 수 있는 유능한 보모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는 5세, 7세 두 자녀를 두고 있으며 아름답고 넓으며 역사적인 건물에 살고 있습니다. 주변 경관도 아주 멋집니다. 의무사항으로는 아침 식사 준비, 자녀들의 등교 준비, 방과 후 숙제 돕기, 잠자리 준비 등이 포함됩니다. 남편과 저는 매우 바쁜 전문직으로 주중에 사회나 외부 행사가 있습니다. 우리 부부가 집에 없을 때는 낮에 주로 혼자서 집에 계셔야 합니다. 실내 욕실과 개인 부엌을 갖춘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적절한 사람을 위해 연간 5만 파운드, 한화 약 7, 215만 원의 연봉과 28일의 휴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거의 10년간 동안 이 집에서 살았습니다. 우리가 이 집을 구입했을 때 주변에서 귀신이 들린 집이라고 했지만 저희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5명의 보모가 각종 소리, 유리 깨짐 및 저절로 움직이는 가구 등과 같은 초자연적 사건을 겪으며 집을 떠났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아이들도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다만 이 같은 초자연적인 사건이 우리가 외출했을 때만 나타나 우리는 직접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이야기가 나온 만큼 더 높은 돈을 지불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좋은 분을 찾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가능한 장기간 일하실 수 있는 보모를 찾습니다. 따라서 이 보람있고 흥미진진한 장소에서 일하고 싶은 분이 계시면 우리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끝. 이 같은 구인 광고 이후 전 세계에서 3,000명의 지원자가 몰렸고 그중 한 사람이 채용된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올해도 이 구인 광고를 올린 여성이 또다시 구인 사이트에 접속한 것으로 보아 또 다른 보모를 물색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